도대체 왜, 어째서 상한 음식들이 온 것일까? 대부분의 업체에선 당일 조리 당일 배송이라고 써있고 직접 가서 물었을 때도
그날 만들어서 그날 갖다 주시는 거예요? 아침 만들었는데 전 같은 거는 전날에 구워놓는다는데 아니요, 안 그래요. 우리 바로 그날. 우리 바로 전날은 맛이 없어.
그런데 받은 주부들의 말씀은?
얼려서 오죠. 모든 게 다 얼려서 왔기 때문에 해동하는 문제도 쉽지가 않았고.
네, 완전히 얼어 있었어요.
어떤 종류?
잡채라든가 전, 뭐 생선 전부 다 얼어 있었어요.
그 제사 음식 그 홈페이지 확인하셨을 때 뭐 당일 조리, 당일 배송 뭐 이런.
네, 있었죠, 당연히.
엇갈리는 주장, 커져가는 의문 속에 한 대형업체 조리실에서 놀라운 장면이 포착됐다. 10여 명 정도가 똑같은 작업 중인데 산적꼬치 만들고 계신다. 하루 종일 이것만 만든다고 하셨다. 다음 날도 찾아가 봤다. 그런데 이번엔 모든 직원이 동그랑땡을 만들고 계신다.
이건 언제 거예요? 언제 나가는 거예요? 네? 네? 미리 지금 준비하는 거예요? 네.
방문한 날은 9월 1일, 추석은 열흘도 넘게 남아있었다.
오늘 사고 오늘 배송을 할 수가 없어. 무슨 이야기지? 그러니까 이제 추석 같은데 이제 그야말로 10개, 20개 받아놓잖아. 어떻게 다 할 거야? 그러면 이틀, 3일 전에 미리 해. 냉동실에 다 넣어. 포장해서 보내는 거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손님도 추석에 배달을 해갖고 막 집에 가면 먹어. 손님 찌글찌글해서 못 먹어.
아하, 당일 조리 당일 배송은 기제사상에만 해당되는 말. 차례상은 대량으로 만들어 냉동시킨단다. 소비자들한테 솔직히 얘기하실까?
어떤 거 미리 만드세요?
식혜 같은 거는 미리 만들어서 다 얼려놓습니다.
아, 식혜 같은 것만요?
네, 식혜나 탕국 정도는 미리 만들어서 얼려놓고 얼려서 보내드리고요.
그리고요. <laughs> 중요한 전 얘긴 쏙 빼고 하신다. 그런데 냉동 음식 보내는 건 그나마 양반이었다. 불만제로가 주문한 다른 업체.
다 전부 다? 다 오늘 다 고생하셨네요. 이것도 오늘이요?
아, 전부 오늘이겠네요.
자, 이 말이 과연 사실일까? 그날 오전 우리는 그곳에 있었고 조리 모습 다 지켜봤다. 음식 준비로 바쁜 주방 안. 그런데 한 직원의 행동이 수상하다. 멀쩡한 동그랑땡전과 계란말이를 잘게 썰고 계셨다. 아니, 멀쩡한 전을 왜? 아니, 어제 거라고요? 그걸 어떻게 다시 만드시려고?
무사가요?
아이고, 더운 날씨 걱정은 되시나 보다. 계속 냄새를 맡아가며 전날 전이 혹시 상했을까 거듭 확인하셨다.
이쁘게 동그랗게 돼요.
계란 입혀 다시 부치니 전날 티 극복!
근데 그거 가졌는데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와.
이야, 재활용 전이라 그래서인지 크기 하나는 엄청 크게 만들어주셨다. 그래도 제사 음식인데 이거 너무 하시는 거 아닌지. 다른 건 새로 해주시겠지. 계속 지켜봤다. 그런데 아하, 나물은 팔려고 전시한 일반 반찬통에서 그냥 옮겨 담아주시고 두부전과 녹두전도 냉장고에 있었던 것 그냥 데워만 주셨다. 이런 줄도 모르고 우린 20만 원의 제사상 구입했다. 그러고 보니 이 업체는 제사 음식 전문점이 아니라 반찬 가게였다. 인터넷에서 보고 간 또 다른 업체는 에이? 보신탕집?
여기서 제사 하는 데 맞아요? 네. 그러니까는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요, 여기서. 여기서 주방에서 다 해.
전국을 헤매고 돌아다녔다. 제수 음식 대행업체는 얼마나 전문성이 있을까? 한 달 동안 인터넷에 등록된 42개 업체를 방문할 수 있었다. 그 결과 32곳이 제사 음식을 전문적으로 하는 곳이었고 5곳은 반찬 가게였다. 그런데 그 외에는 보쌈, 비빔밥, 이벤트 업체까지 참 다양했는데 심지어 족발집에서도 제사 음식을 만들고 있었다.